김수환추기경의 세상 사는 이야기 57번째입니다. 북한은 자기를 열어야 한다. 우리가 바라는 통일은 평화적인 통일이어야 합니다. 남이 북을 흡수한다는 이른바 흡수 통일도 있어서는 안 될 것이고 또 없으리라고 생각하지만 혹시라도 북이 남쪽에 혁명을 일으켜서 되는 적화 통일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제일 바람직한 것은 평화 통일입니다. 그러나 금방 평화 통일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남북 사이에는 먼저 화해 분위기가 있어야 하고 이를 바탕인 평화적인 교류와 협력을 반드시 먼저 해야 됩니다. 물론 이렇게 되기까지에는 시간도 걸리겠고 인내가 필요하겠지만 이런 것을 통해서 오랫동안 이념과 체제의 차이로 인해 높이 세워졌던 장벽이 서서히 무너져가고 그 격차가 최소한으로 줄어드는 가운데 남북이 자연스럽게 하나가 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남이나 북이나 정말 민주주의가 발전해가는 과정이기는 하지만 아직 정착되어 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민주적인 시민의식이 참으로 우리 안에서 더욱더 커가고 특별히 우리 모두가 상부상조하는 공동체 의식을 가져 민주시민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만큼 커가야 합니다. 북한도 그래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북한은 소련을 포함한 동구 공산권이 붕괴되고 만 다음에 세계에서 유일하게 남은 폐쇄적이고 전체주의적인 체제의 나라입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통일이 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교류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북이 자기를 열어야 합니다. 이는 또 북을 위해서라도 아주 필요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북으로서는 지금 일본 같은 외국인 도움도 필요하겠지만 남쪽의 같은 동포인 우리 도움이 정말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북의 어려운 처지를 돕고 또 북도 우리 도움을 받아들일 때 북은 어떤 의미에서는 체제도 점진적으로 개선해가면서 자기를 유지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북도 자칫 동구권처럼 붕괴되고 말 위험에 있는 이는 이 민족 전체도 하나의 비극이라고 할 것입니다.
통일을 위해서는 남북이 화해하고 교류를 해야 하며 이를 위해 남한도 민주화되어야 하겠지만 북한도 개방하고 점진적으로 민주화되어 가야 합니다. 이런 의미의 변화와 발전이 남북관계에 보다 구체적으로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최근 북한의 핵 문제가 크게 대두되고 있는데 핵 문제는 정말 심각한 명제입니다. 하지만 핵 문제를 북한의 결단 차원으로 보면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국제원자력기구 IAEA의 사찰을 받아들이면 됩니다. 북한이 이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핵 문제를 체제의 생존과 직결시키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북한은 현재 완전히 고립된 상태에서 대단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 그것을 헤쳐나가는 방편으로 핵 보유를 생각한다는 그 일입니다. 그러나 북한이 정말로 생존하기 위해서는 먼저 핵 문제를 청산하고 개방하여야 합니다. 적어도 우방인 중국 수준만큼이라도 문을 열어야 합니다. 현재 남한에서는 150개 기업이 북한에 투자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일 남북 경제협력이 이루어진다면 불필요한 경쟁으로 낭비되고 있는 막대한 돈과 힘이 경제에 투자되어 민족에 엄청난 이익을 가져올 것입니다. 다음 주에 계속됩니다.
다 함께 모여 경배드린다.